개섰거라 사슴. 어디 사슴 주제에, 어? 인간한테. 크긴 크네. 사슴 맞나? <laughs> 딱대. 응? 녹용으로 아주 그냥.
이미 감지됐어.
어, 왜 이렇게 느려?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쿵. 아아아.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격파라.
시험해보지.
이거보다 파괴해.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탕! 하고. 탁, 탁, 탁.
내가 돕게 해줘. 숨 쉬는 느낌.
탁, 탁, 탁. 톡!
진정.
하고. 또 요사스러운 거 쓰지, 또.
아예 다 죽여줄게.
또, 또 요사스러운 거 쓰지. 톡, 톡, 톡. 아!
아마터.
대답이 기대되는군.
아, 기분 나쁘네. 톡!
제대로 숨었어.
아, 아, 아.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팡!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탕! 톡! 아, 아, 아. 응, 간지러워. 어, 회복할 거야, 나도. 짠!
고마워. 넌 좋은 사람이야.
톡, 톡, 톡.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다시 해. 톡, 톡, 톡.
내가 질문하지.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탕!
채!
진정.
톡. 뭐야? 허접이구만. 응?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
이 단계 보스? 톡, 톡, 톡.
대답이 기대되는군.
야, 이거부터 보셔.
대답해.
펑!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이거부터 해, 그냥. 톡.
제대로 서.
갓! 아! 아, 이 패? 선 넘네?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격파라! 뭐라고? 이거 빨리 없애라고? 어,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이거, 복숭아. 톡, 톡, 톡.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탕.
진정해.
내가 질문하지. 시험해보지.
어, 미친. 반격, 반격.
히메코가 없어. 있었어, 히메코 했어. 살아나, 살아나.
내가 돕게 해줘.
일어나, 일어나.
대답이 기대되는군. 대답해.
톡!
빵점!
톡! 잠깐만, 얘, 얘가 회복하는 애였나? 회복하는 얘 누구야? 회복하는 얘부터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아예 몰라, 그냥 때려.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팡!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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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료해줄게.
치료해줄게. 탕.
제대로 서.
하고. 때려.
시험해보지.
탕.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고.
이미 감지됐.
다시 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꿍! 하고. 탕, 탕, 탕.
빵점!
빵점 날려주고. 탕 싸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고.
진정해.
크르륵 해주고. 다시 쓰고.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탕! 크르륵 해주고. 아씨, 저거 킹받네, 저거. 빨리 제거해, 이거. 톡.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격파라. 창, 창.
병세가 심각하네.
음, 톡.
제대로 서 있어.
내가 질문하지.
빨리, 빨리 이거부터.
대답해.
탕.
빵점!
탕. 아, 참. <laughs> 저 킹받네, 나무까지 진짜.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어? 꼴받네. 계정은 한참 전에 만들었어.
내가 돕게 해줘.
채!
톡. 아.
아예 다 죽여줄게.
아씨, 킹받네, 저거.
보여줄 이 조롱박안에 뭐가 있게.
짠!
때마침 도와줬네.
톡, 톡, 톡. 아, 저 장가지, 씨. 톡.
진정해.
크르륵 해주고. 아, 아, 아. 아프진 않는데 기분 나쁘네, 저거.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
팡! 크르륵 해주고. 아, 죽어라, 좀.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대가를 취해야 할 거야. 야, 살아나, 일어나, 일어나.
내가 돕게 해줘.
자지마.
대답이 기대되는. 시험해보지.
팡.
마이너스!
팡.
이미 감지됐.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할.
꿍!
빵점!
빵점 때려주고.
사슴은 이제 끝이야.
아이?
단숨에 해치우자.
팡!
제대로
크르륵 해주고. 죽었다. 아, 이거지. 아, 사슴 주제에 더럽게 안 죽네, 저거. 녹사수수. 야, 녹용 내놔. 아, 그냥 사라져버리네, 저거. 나도 녹용을 만들어서 팔고 싶은데 사라져버렸어.